네, 소리가 잠시 안 들렸을 수도 있어요. 아, 뒤에 보라돌이가 있다는 증거가 방금 몇 개 나왔. 어, 잠깐만. 야, 이 근처에 보라돌이 기지가 있어. 아니면 시체가 있거나. 둘 중 하나야.
내가 해야 되나?
너 그거 왜 떨어뜨렸냐?
몰라, 떨어졌어.
네가 떨어뜨렸으니까 떨어졌지.
아니야.
에휴, 참.
에휴.
먼저 보라돌이 기지를 먼저 갔어야 되는데 내가 잘못 선택했나봐. 아, 어떡하지? 보라돌이 기지에서 보라돌이가 막 온단 말이야.
됐지, 시연아.
어, 잠깐만. 보라돌이, 어? 이것은 아까 그게 돼. 아, 거봐, 시체가 있다니까 이것은.
아까 시체 있는데 가지 않았나?
딩딩. 아, 왜 가, 거기를. 거기, 거기는 먹었지.
가가지고 하나 찾자.
그렇지, 거기는 먹었지. 근데 불난데하고 그, 그 뭐지, 그 기지가 없어, 기지.
동굴.
왜 안 보이지? 길을 계속 따라가 보자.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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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나는 길이 좋아요. 나는 길이 좋아요.
너 이거 유튜브에 올리면 댓글 단 거 있어?
없어요. <laughs> 길, 길, 길. 난 길이 좋아요. 길이 좋아요. 어, 어. 길이 좋아요. 길을 찾아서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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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난 길이 좋아요. 난 길이 좋아요. 뒤에 뭔가 있단다. 길이 좋아요. 뒤, 어, 길이 사라졌어요. 어떡하지?
수고.
아, 길이 좋은데 길이 사라지면 어떡하지? 어, 길이다. 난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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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길 옆에 그거 불 나는 거 있잖아.
응. 근데 아직까지는 없어.
이 정도쯤에.
어, 이거 나무가 쓰러졌다는 건 내가 아까 들렸다는 소리인데. 음, 뭐, 길이, 길을 따라가 보면 언젠간.
너.
그쵸. 잠시 휴식을 가져볼까요? 잔디가 아주 고급적이네요. 자, 끝.
너무 오래 쉬면 잡혀.
어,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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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가능성이 있죠.
저 나무 보고 슬렌더 톱인 줄.
나무가 슬렌더
딱 나무가 잎 달리고 코 달리고. <laughs>
슬렌더 톱이 코 없는데.
싸.
아, 코가 없어?
없어. 있네.
점프 앤 점프. 어, 코인 있는데.
여기 보니까 있어.
코인. 아, 뒤에서
어.
잠시 휴식 중.
내 뒤에서 어떻게 쫓아오는지 내가 잘 알아. 엄청나게 빠르게 쫓아오고 있어. 오른쪽으로 가보자 이번엔.
왼쪽으로.
왼쪽으로 비비면
팔도
그만하자. 빨리. 어? 어?
아, 아니야.
이 근처에 있어.
저 뭐야? 오, 불.
풀이다. 풀이에요. 던더던더.
왜?
아홉 개라는.
하나만 모으지 않니?
따다다다. 내가 오른쪽으로 하나 찾았어. 어, 이 나무 많이 봤는데. 지금 슬렌더토비가 어떤 속도로 쫓아올지 참 잘 알고 있어요. 아홉 개 모았을 때 속도는 제가 잘 알고 있죠. 기지. 기지를 찾아야 돼, 기지를.
기지를 공략하자.
왠지 처음 시작한 곳으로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지.
맞았네.
기지를 공략하러 가자. 기지, 어!
왜 깜짝이야.
깜짝아. 기지를 공략하러 가자.
참 뭐가 놀랍다.
기지는 어디 있을까?
깜짝이야.
칸타타.
이건 웬 산이요. 여기 올라가면 보라돌이가 두 배의 속도로 쫓아오지. 그럼 난 잡히지.
지 혼자 뭐라고 떠들, 떠드는지 모르지?
나도 모르지.
말 꼬이지?
너무 말이 길어서 말이 꼬이지?
말 꼬이면 말이 꼬이지. 말이 꼬, 몸에 비틀어서 꼬이지.
다섯 개, 다섯 개까지는 뒤를 돌아봐도 되는데, 아우, 여섯 개부터는 뒤를 돌아보면 큰일 나는 그런 습성이 있어요.
님도 말이 꼬이지? 걔가 봐주고 있는데 점점 찾으니까 화가 나서 오늘 쫓아오는 거!
어, 살았다.
여기 아까 한번 오지 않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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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처음 온 데인데.
어, 그러게? 여기 시체 있는 데네? 뭐 저쪽으로 가보자.
여기 아까 먹고
근데 빨간 돌이 근처에 기지가 있단 말이야, 분명히. 약간 여, 옆으로 씩 돌아주면 안 보일 거예요. 됐어, 됐어, 됐어. 보라돌이가 분명 발각되면 우리 셋이 <laughs> 똑같이 비명을 지르겠죠. <laughs> 웃기다.
배핵.
<laughs> 네, 이분의, 이분의, 어, 닉네임은 피클이었죠? 어? 불나는데 많이 보네.
악어와 전설.
<laughs> 이제 많이 본다.
저 뭐야?
웬, 웬 점점점?
역비공? 역비공? 야간 귀신이
이제 기지 가면 끝나는데.
뽁뽁뽁뽁 새다가 아침 돼가지고 뒤진 거 아니야?
<laughs>
기...
기지를 찾으러 가보실까나.
오.
응?
이것이 바로 기지던가.
깼다.
두두두둔 둔.
오.
오! 누가 잡혔어. 짠짜잔. 네, 공방 여기서 마칠게요. 아주 간단하네요. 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봐봐. 매일 한다니까.
You win!
원.
One이에요.
원은 무슨,
그거나 그거나!
좀 달라요.
원은 무슨 뜻이지?
One은
이겼다. 이겼었다. 과거형 아니야?
그쪽 과거형이죠.
그치.
You won.
나, 너는 이겼었다. 바, 방금 이겼는데 이겼었다. 뭐 아까도 과거니까.
뭐 그때 쓰는 거는 똑같이 써요.
그쵸?
저작하셈.
십, 십칠 분에 끝냈네요. 십칠 분. 어.
Bitch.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